안녕하세요. 大家好. 오늘은 부평역 도보 가능한 2억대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사이즈는 3400이 나오고요. 예, 여기 TV짜리는 타일러 시공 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 예, 거실 바닥도 강화마루로 잘 되어 있습니다.
강화마루로 잘 되어
네, 자, 그럼 이번엔 2번 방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2번 방인데요. 여기는 사이즈가 2450에 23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문도 크게 뚫려 있고요. 예, 여기는 아담한 사이즈로 아이들 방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담한 사이즈.
자, 그럼 3번 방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 3번 방인데요. 여기는 사이즈가 2400에 2300 정도로 나와 있고요. 예, 여기 마루도 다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세탁실이 되어 있습니다.
예, 워시타워 수전되어 있고요.
예. 자, 이번에는 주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예, 여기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에 여기 우드톤에 위에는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랑 여기 3구 전자레인지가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3구짜리가 들어가 있네요.
3구 가스레인지.
예, 아주 깔끔하고 깔끔합니다. 예, 다음에 여기는
전자레인지 밥솥.
전자레인지랑 밥솥, 예, 다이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은 3200에 3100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문도 크게 뻥 뚫려 있고요. 네, 바닥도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예, 꽤 좀 큽니다. 여기서 샤워를 할 수도 편하게 샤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거실 메인 화장실인데요. 예, 여기는 샤워기도 해바라기, 예, 큰 샤워기도 있고요. 여긴 샤워실이 좀 아담하고, 예, 딱 씻기가 좋습니다.
네, 다음에 여기는, 예, 여기 TV, 여기 냉장고 자리, 예, 냉장고 자리가 아주 크게 쭉 빠져 있습니다.
예, 냉장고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예요.
예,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예, 신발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한번 보여주세요. 신발장.
여기는 신발장이 여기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띄움 시공도 하셨고요. 예, 신발장이 아주, 예, 넉넉하고 사이즈가 안에 깊이도 깊고 아주 좋습니다.
예, 크기 대비 신발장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한 신혼부부랑 3, 4인 가족이 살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특별 할인 분양으로 해서 아주 싼 가격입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세요. 최선을 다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